주님, 누가복음 7장 36절 이하, 죄인인 한 여인이 주님 등 뒤에 발곁에 서더니 울면서 눈물로 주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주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바르는 모습을 봅니다. 바리새파 시몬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고, 주님, 죄인인 여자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보다는 정죄 판단하기 바쁜 저희의 삶이며 저희의 마음의 생각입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께서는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또 탕감을 많이 받은 사람이 오히려 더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용서를 많이 받았기에 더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저 역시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수많은 죄를 자행했습니다. 그리고 계명을 어기는 죄까지 수없이 범했습니다. 주님께서 저희 죄를 더 깨우쳐 주시고 진실로 진실로 가슴을 찢으며 회개하게 하시고, 그 회개로 말미암아 주님께 용서 받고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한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 모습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 저도 이와 같은 마음 자세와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죄인이 죄인됨을 알게 하시고 자백하고 회개하고 주님께 용서받고 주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십니다. 주님께서만이 하실 수 있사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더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와 우리 모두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